이 노래가 널 닮아 그럴까 아름다운 이 멜로디.
이제 다 왔어. 가봐.
이따 끝날 때쯤에 문자해. 데리러 올게.
어.
안 봤어. 진짜야.
좋아해, 수하야. 동생으로서, 친구로서, 그리고 남자로서. 널 좋아한 다음부터 네 능력이 싫고 무서워. 들키고 싶지 않은 생각들이 많아져서 그 순간이 들킬 때마다 널 원망할 것 같아. 그 원망들이 널 다치게 할 걸 생각하면 그것도 끔찍해. 그것 말고도 우린 안 되는 이유가 아주 많아. 그래서 언젠간 정리해야 한다고 생각해.
그건...
그래도 좋아해. 많이. 그러니까 끝을 생각하면서 이 시간을 이렇게 어정쩡하게 보내지 말자. 얼굴 보고 웃을 거 웃고 얘기할 거 솔직하게 얘기하고 그렇게 지내자. 어?
응.
가봐 그럼.
홀로 남겨진 것처럼 한 걸음씩 내게 다가와.
야, 뭐야 너!
고마워. 정말 고마워.
깊은 마음 깊은 속 깊은 너의 목소리를 깊은 마음 깊은 속 깊은 너의 목소리가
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? 이래도 되나?
몸은 좀 어때?
견딜만 합니다.
전에 보았던 그 장혜성 변호사 기억하지? 나랑 같이 참여 재판으로 이번 재판을 진행해볼까 하는데 어떤가?
좋습니다.
아, 네가 원하는 게 뭐야? 이번 재판을 통해서 얻고 싶은 게 뭐냐고.
사과요. 누구한테든 내가 억울하게 감옥에서 보낸 26년에 대해 사과를 받고 싶어요.
그러려면은 피해자 손재옥이 네 진짜 부인 전영자라는 걸 증명해야 돼.
증명하면 되지 않습니까? 내가 그 얼굴을 똑똑히 기억합니다.
아, 그거는 증거가 될 수 없어. 두 사람이 부부관계였다는 걸 증명할 수 있는 객관적인 증거가 필요하다고. 그래서 장변이랑 나랑 딸을 찾고 있네.
네? 가인이를요?
딸을 찾아서 유전자 감식을 하면은 두 사람 부부관계가 증명될 거 아닌가.
예, 그러네요.
열심히 찾고는 있는데 좀 힘들긴 하구만. 이거 워낙 입양된 지가 오래돼서 기록 찾기도 힘들고. 대체 어디에 있는 건지 원.